언박싱입니다. 언박싱. 구름이 다친다. 나오세요. 언박싱이에요. 됐어요. 자, 구름이 거예요. 구름 좋아. 니 거야, 맞아. 구름이 거야, 이거. 음, 구름이 거예요. 음, 구름이 좋아. 니 거야, 니 거. 아, 좋아. 그래, 그래, 그래. 엄마가 우리 구름이 선물 사줬다. 엄마가 사줬다. 아이고, 아이고, 좋아. 아이고, 좋아. 아이고, 좋아. 아이고, 좋아. 아이고, 좋아. 그래, 좋아. <laughs> 아이고, 좋아. 아이고, 좋아. 구름이 거야. 맞아, 맞아, 맞아. 구름이 거야. 한번 보자. 응, 구름이 거다. 올라가 봐라, 구름이. 올라 들어가. 응. 여기 구름이 거야. 그래, 그래. 올라가. 앉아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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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래, 그래. 어이구, 좋아. 구름이 거야, 구름이 거야. 구름이 쿠션. 엄마가 구름이 쿠션 사준 거야. 그래. 좋아. 아이고, 뭐, 또, 뭐 밑에 뭐 있어. 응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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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, 이걸, 이거를 구름이 여기, 여기 갖다 놔자. 일로 봐. 우리 구름이 집 여기, 여기 갖다 놔자. 우리 구름이 집 여기 하자. 여기. 됐나? 응. 그래. 거기, 거기 구름이 거야, 거기. 앉아. 앉아. 구름이. 응. 그래. 거기 머리 박고. 응. 좋아. 어이구, 그래. 앉아있어. 응? 좋아. 임마. <laughs> 어이구, 좋아. 어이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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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뭘 할고. 파고. 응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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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 하는 거야, 너? 응? 응? 그러니. 뭐 하는 거야? 탐색을 하네.
코를 바꿔. 뭐 하는 거고? 야, 빵꾸나겠다. 마, 빵꾸나겠다. 하지마. 새 건데. 응? 난리 났다. 좋다고 그러는 거가? 응? 좋아서 그러는 거가, 구름아? 응?